안녕하세요, 달빛소류지입니다. 오늘 주말인데요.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경기도로 낚시를 가게 되었습니다. 올해 처음으로 경남 하동 한번 딱 가보고, 제가 전남 전라도를 벗어난 적이 없거든요. 근데 친한 선배님께서 좌대를 잡아놨다고 오라고 호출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경기도로 낚시를 가게 되었습니다. 가는 곳은 송전지고요. 글로만 봤습니다. 사진으로, 인터넷으로만. <laughs> 좌대. 제가 좌대를 한 번도 안 타봤거든요. 돈 내고 들어가는 낚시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, 지금까지. 그래서 좀 걱정 반, 기대 반으로 지금 이제 출발하려고 하고요. 방금 마트에서 간식 사고 이제 천천히 출발해 보겠습니다. 한 가지 걱정은 저의 <clears throat> 노지에서 쓰던 채비가 그런 곳에서 먹힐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인터넷 같은 거 보면 좀 예민하다고, 그런 고기들 노지에 비해 예민하니까 잘 안 잡힐 수도 있겠구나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일단 한번 가서 부딪혀 보겠습니다. 네, 출발해 보겠습니다. 1시간도 안 남았는데 차가 은근 막힙니다. 서안성 들어갑니다. 서울 분들은 전남으로 어떻게 낚시 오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더 힘들 건데 서울 빠져나오고 할 때 막 막혀가지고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진짜 생각보다 무지하게 머네요. 송전지에 처음 와봤는데요. 좌대집들이 연결로 몇 집이 있는 거야. <laughs> 와, 규모가 엄청나네요. 좌대가 몇 집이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한 10집이 넘는 것 같은데요. 이 많은 집 중에 제가 오늘 할 곳은 여기 수원좌대라고 합니다. 투명 짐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오, TV도 있고 소파도 있고. <laughs> 아, 좋네요. 에어컨도 있고. <laughs> 야, 오, 수세식 화장실이 있습니다. 낚시터 좌대. 좌대 화장실 어떻게 만들었지?
오, 대박. 오, 엄청 신기하네요. <laughs> 어떻게 셋이 화장실을 만들었지? 희한하네. 오늘 호텔에서 황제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좌대가 사면이 있는데 밑걸림이 좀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한번 찍어보고 사면 중에 어디 앉을지 한번 결정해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수초가 조금씩 걸려 나옵니다. 종류별로 다 갖고 와봤습니다. 뭐가 통할지 모르니까, 잘 모르는 곳이니까 일단 싹 갖고 와봤습니다. 아까 입구 들어올 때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딸기 글루텐이 그나마 낫다고 하거든요. 여러 가지 한번 다 써보겠습니다. 네, 잘 먹겠습니다.
겠습니다.
대를 펴다가 밥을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대 마저 펴겠습니다. 바닥이 생각보다 지저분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것 같네요. 좌대라고 낚싯대 피는 게 편하진 않네요. 진짜 안 들어가네. 큰일 났네. 조금 빠르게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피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. 이거. 이 풀이 바닥에서 엄청 많습니다. 큰일 났습니다. 좌대 편한 낚시를 생각하고 있었더니 노지랑 똑같네요. <laughs> 아, 큰일 났습니다. 빨리빨리 움직여야지. 이거 해지기 전에 대를 다 펼라나 모르겠네요. 바닥이 이 정도로 안 들어가면 노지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힘들거든요. 아무래도 긴 대도 빼보고 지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바닥 찾기가 너무 어려워서 큰일 났습니다. 큰일. 이렇게 하다가 정말 낚시를 제대로 못할 것 같습니다. 느낌이. 좌대에 와서 이걸 쓸 줄은 몰랐는데 아무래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
바닥 찾기가 너무 힘들어서 노지 스타일로 그냥 특공대로 좀 긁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도저히 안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내가 1박 2일을 보낼 순 없어. 노지 스타일 적용해야지 안 되겠습니다. 이렇게라도 해야. 와, 바닥이 진짜. 와, 장난 아닌데. 그랬어? 밤낚시가 시작되었습니다. 오늘 낮 동안 바닥 찾는데 너무 <laughs> 힘들었습니다. 바닥에 수초가 올라와가지고 정말 빈 구멍이 너무 안 보일 정도로, 그래서 간소하게 폈습니다. 이 5대만으로도 안 놓치고 한번 집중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. 이놈이 찌를 예쁘게 올려주네요.
아, 카메라가 안 눌러져 있었네. 아, 방금 잡은 월척인데요. 뒤에 액션캠 메인 카메라가 안 눌러져 있었습니다. 무선 마이크 설치하면서 전원을 한번 녹화를 껐다가 다시 키는 과정에서 다시 안 켜버렸습니다. 30이네요. 아, 방금 한 마리 잡는 과정이 안 찍혀서 굉장히 걱정이 됩니다. 안개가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어제 밤에 잠을 잘 자서 그런지 덜 피곤합니다.
어, 그렇지. 왜냐면 누워서 거기다가 불을 뗐잖아.
네네. 네, 그러니까요.
어, 그래.
<laughs>
김치찌개 완성은 계란말이야.
아, 깊은 맛이 납니다. <laughs> 김치찌개 같은 거 미리 끓여놓고 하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이거 어저께 2시간 끓인 거야. 깊은 맛 내게.
자, 이제 누워서 가면 돼요.